언제든 다시 돌려오세요. 돌아올 때는 마음대로지만 나갈 때는 아니랍니다. 흐, 이건 마지막 선물이에요.
응? 아?
<laughs> 사실 거기에 있던 쥐들은 모두 2020년 10월 30일 오늘 또 한 명의 가족이 늘었다. 케이크를 잘 먹었으면 좋겠다. 특별히 준비한 음식도 잘 먹었으면. 저기 특별히 준비한 음식도 잘 먹었으면 있잖아요.
응.
저게 이스터 에그예요.
어.
그럼 이제 나와서 보상을 받고 Easter egg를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쁜 보상을 한번 받아보세요. 오, 이뻐 이뻐. 그러면 Easter egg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한 번 더 들어가 주세요.
응. 여기로?
네, 헌티드하우스에 이동해서 일단 먼저 첫 번째 Easter egg는 3층. 3층에 거기 들어가 봐요. 여기서 그래서 한번 요거를 눌러보세요. 요 인형.
오!
<laughs> 이게 Easter egg고요. 자, 그리고 그 쥐 있던 데 있죠.
2층? 지하?
지하에 쥐 있던 곳. 여기 아닌가? 거기 아닌데? 저기 문으로 들어가 봐요. 오케이, 쥐 있죠? 쥐를 클릭해봐요. 이름표가 걸려있는데 쥐의 이름은 <laughs> 이제 쥐의 이름이 한글 사모님입니다.
야! 야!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가 더 있는데 특별한 간식을 준비했다 그랬잖아요.
네.
그 음식 만들 때 2일차인가 3일차인가 4일차 때 음료도 만들고 음식도 만들었잖아요.
네.
그럼 잘못 만들면 나오는 무슨 이상한 액체랑 음식이 있거든요. 그거 만들었어요 혹시?
네. 아니요?
음식을 잘못 만들면 나오는 거 있거든요. 그러면 일단, 아 그래요?
아니, 잘못 만든 적이 없는데?
그럼 2층 식당으로 그럼 가서 일단 여기 먼저 여기 찻잔 눌러서 자, 음료를 만들어요. 막 만들어요. 그냥 아무거나 넣어요. 위험한 액체를 만들고 이제 여기서 이제 또 음식을 만들어요.
응.
요리만 또 아무거나 만들어요?
형체가 없는 요리가 됐죠? 그러면은 이 요리 두 개를 가지고 그 쥐한테 가서 한글 사모님한테 가요.
어!
<laughs> 이게 바로 특별히 준비한 음식이에요.
이렇게 말하지 마요.
<laughs>
기분 나쁘니까.
그 귀여운 그 한모 쥐한테 가서 <laughs> 아, 아니요.
한모지? 한자지라는 거죠? 오키, 오키.
자, 얘한테 주요. 가방을 열어서 음식. 오케이. 그리고 위험한 액체까지 주면 숨겨진 편지. 이게 이스터 에그예요.
오.
가족을 챙겨준 보답. <laughs> 가장 아끼는 거래 저게.
야!
그래서 이렇게 총 3가지 이스터 에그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찾은 건 여기까지고요. 보상받는 이스터 에그는 이게 최고인 것 같아요.
할로켓의 마녀 모자, 할로켓의 네온 모자 둘 중에 하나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쵸? 한글 사모님 쥐 잘 봤고요. 여기까지 이스터 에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이스터 에그까지 다 받아가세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여러분들 1화부터 5화까지 열심히 달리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안녕.
바이!